네, 이번 시간은 페이지 백십이 페이지고요. 어, 대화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커뮤니케이션 task입니다. 어, 이번 대화는 A, B, C, D 네 명이 나오고요. 각각 어, 어떻게 대화를 이루는지 한번 내용을 살펴볼게요. You know about 안중근, don't you? 여기 부가 의문문 나왔습니다. 부가 의문문 어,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죠. 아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know, 알고 있니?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About, of 해도 되고요. Don't you 하면 확인하는 겁니다. 그렇지? 알고 있지? 그렇지 않니? 라고 하면 되고요. 그러니까 B는 모른대요. No. I don't know. I don't much about him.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앞에서 설명 안 했는데 어, 어감이 좀 다릅니다. I don't know about him 하면 어, 나 그에 대해서 몰라. 전혀 모를 때는 이렇게 씁니다. 근데 I don't know much라고 했어요. 많이 모른다. 많이 모른다 그랬어요. 그럼 무슨 말이죠? 조금은 안다는 말이죠. 조금은 알아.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들어는 봤어. <laughs> 이런, 이런 표현이겠죠. 음. 어, 조금 안다. 근데 많이는 모른다. 이런 표현입니다. 어, 이거 사실은 뭐 들어는 봤어는 선생님이 너무 축소해서 말한 거거든요. 근데 추, 추상적으로 좀 안다 이런 거겠죠. He made, a, made는 make의 과거형이고요. A great effort. 여기서 make 어, a effort 이 숙어가 있습니다. Make a effort 하면 어, 이거 노력하다입니다. 노력하다. 그래서 effort가 어, effort 자체가 노력입니다. 노력. 그래서 make 만들다, 노력을 만들다, 즉 노력하다라는 의미고요. 해석하면요. He made, 그는 great, 매우 큰 노력을 했어. For Koreans independence. independence는 아까 했죠. 어, dependence는 의존이고요. 여기다 in을 붙여서 뭐가 된다? 독립이 된다. dependence는 의존, 뭔가에 의존하는 거. in을 붙여서 독립이 된다까지 두 개의 단어가 한 번에 외워지는 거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make a effort 라고 하는 숙어를 알면서 effort의 의미, 그 다음에 independence를 in과 분리해서 두 개의 단어로 외우면 되는 거고요.
안중근 의사 모두 다 알고 있죠. 안중근 의사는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전 세계의 전쟁을 좀이라도 줄였고요. 우리나라의 독립을 앞당긴 어, 대단한 어, 선, 어, 독립, 독립운동가시죠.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그러니까 이제 I want to learn, learn은 배우다. 어, 계속 보입니다. want 다음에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이 오고요. 나, 뭐뭐 하고 싶다라는 거고요. 이 to 부정사, want 다음에 to 부정사 같은 경우는 얘가 뭐다고요? 목적, want의 목적어로 오고 명사적 용법이다. 계속 반복됩니다. Learn인데 learn more야. more. more는 뭐라 했어요? 좀 더, 좀 더요. 좀 더. 좀 더 배우고 싶습니다. About him. 그에 대해서. A가 you can learn, can 할 수 있다, learn 배울 수 있습니다. More 좀 더 배울 수 있습니다. About him at an, uh, at 안중근 Park in 부천. 부천은 그 인천 옆에 있어요. 인천광역시 옆에 붙어 있고요. 어, 인천광역시 옆에 딱 붙어 있어. 부천시라고 있어요. 부천시. 부천시. 그래서 여기가 인천이면 여기가 이제 부평이라는 곳이 있어요. 부평. 이름이 똑같죠. 그 다음에 부천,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시와 혹은 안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천. 그래서 우리 지금 선생님이 살고 있는 안산에서 엄청 가깝습니다. 부천까지. 음. 부천에 있는 안중근 파크가 있나 봐요. 선생님도 몰랐어요. 안중근 파크가 안중근 공원이 있는지 몰랐는데 한번 부천에 가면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디에서 안중근 공원에서 할 수 있습니다. Learn more, 좀 더 배울 수 있습니다. B, you can also, also는 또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you can go to the 안중근 Museum, museum도 있나 봐요. And get more information인데요. and가 있기 때문에 여기 뒤에 동사가 왔어요. 뭐랑 연결되는지 한번 다시 찾아보는 것도 빅재미죠. 여기서 보니까 조동사가 있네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You go, you can go, you can get. 됐습니까? 이 park 공원 안에 museum이 있나 봐요. 박물관이. 그래서 공원에 가면은 또한 뭐 한다? Museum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information 하면 정보죠. 뭐라면 좀 더 많은 정보를, 그에 대한 정보를 뭐 한다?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park에 가면 뭐가 있다? Museum도 있고요. 그 다음에 museum에 가서 뭐 한다? Get information 한다고요.
Information 됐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선생님이 말했지, and가 오면 이 병렬적 구조를 어떻게 이해하는지 어, 병렬 구조를 파악하는 것도 빅재미다. 영어를 하는데 빅재미. 문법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you can go, you can get 이렇게 따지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 지금 중요한 부분 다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I'm looking forward to 다음에 뭐 한다? learning. 얘가 문제로 나온다고 얘가. 그쵸? 어, to 다음에 뭐가 온다? 이거 구조는 동명사가 온 구조죠. 만약에 어, J가 아니고 이렇게 어, learn이 온다, learn이 온다 그럼 틀립니다. learning이 와야 돼요. 나는 기대하고 있어, 몹시 기대하고 있어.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배우는 것을, 좀 더 배우는 것을. 그래서 learning이 온다. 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어, make a effort는 노력하다, 애를 쓰다. 근데 great 하니까 몹시 노력하다, 몹시 애를 쓰다. 애를 쓰다라는 말은 노력하다랑 똑같은 말입니다. 등위접속사 and에 있어 can go, can get이 뭐야, 동사 원형으로서, 그쵸? can 다음에 이렇게 go, get 이렇게 붙으면서 이렇게 두 개가 나란하게 돼 있죠. 그것을 병렬 구조라고 한다. 뭐뭇을 기대하다 look forward 다음에는 명사랑 동명사가 온대. 여기서는 learning이라는 뭐가 왔습니까? 동명사가 왔다까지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안중근 Park is located in 부천. 여기서 locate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locate는 locate는 뭐뭇의 위치를 찾다라는 뜻이 있고요. 뭐뭇을 설치하다. 그 다음에 뭐뭇에 무슨 기업 같은 것을 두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be동사로 쓰이면 어떻게 되냐? be located는요, 수동태죠. 어, 이 뜻은 뭐냐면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라는 뜻입니다. be located. in까지 붙이면 도시가 나오죠. 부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표현이에요. locate는 위치를 찾다. 여기에서 온 게 반대로 위치를 우리가 찾는 과정이고요. be located는 위치가 놓여져 있는 겁니다. 위치에 놓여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수동태로 된 경우. 그래서 어디 어디에 위치한다. 우리 그러니까 한국어로 어 그거는 그 옆에 위치해 라고 할 때는 be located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천에 있다. 선생님 아까 부천 지도까지 그렸으니까 true가 되겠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고요. Listen and speak 원입니다. Look at 수원 화성. It's huge 라고 나왔는데요. Look at 나왔게 주어 없죠. 주어 없이 동사가 바로 왔어요. 그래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다? 바로 명령문이다. 봐라 혹은 보세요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어, 수원 화성을 보세요. It's huge. Huge는 엄청 큰, 거대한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엄청 크네요. It's also, 아까 also 뭐였죠? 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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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s strong. 우리 look 다음에 형용사 와서 뭔 뜻이 있죠? 뭐뭐 형용사하게 보이다. Strong은 강한 이런 뜻이죠. 근데 strong 하면요, 강하게 보이네요. 단단해 보이네요. 그래서 strong, 여기서는 단단한 이렇게 해버리면 더 편하겠죠, 해석할 때. 그래서 어, 화성은 돌로 만들어진 성이기 때문에 엄청, 그 성은 뭡니까? 외세로부터 우리나라를 보호하기 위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looks strong 해야지 looks 반대말 weak 해버리면, 약해 보이면 어떻게 된다? 금방 만만해 보여서 함락이 되겠죠. 그래서 looks strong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왜 huge라고 하냐? 여기 아니 여기 왜 also라고 했냐? strong인데 여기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크다. 근데 또한 그 단단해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 also는 여기에서 이 성질에다가 얘를 더하는 과정인 겁니다. 그쵸? 어, 우리 등장인물 아까 소개 안 했네요. Boy하고 girl, 남자 여자가 이제 남자 소년과 소녀가 대화를 하는 겁니다. 소년이 이제 말합니다. Because it was, because는 뭐뭐 때문이다. 문장 때문입니다. 뒤에 문장이 와요. 문장. 그래서 문장 때문이에요. 문장 때문이다. 문장이 온다. 얘는 뭐라고요? 접속사. It was built. 그래서 built를 보겠습니다. 얘도 지금 be동사 built가 와서 뭘로 쓰였어요? 수동태로 쓰였죠. 그쵸? 어, build입니다. 얘가 과거형이 built고요. 똑같이 과거 분사도 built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비동사 다음에 built가 왔기 때문에 수동태가 되는 거고요. Build는 짓다가 되면 be built는 뭐가 됐어요? 지어지다. 이렇게 해서 수동은 남들에 의해서 된 거다. 뭐뭐해지다. 뭐뭐 어 그쵸? 짓는 것은 사람이 짓죠. 사람에 의해서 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가 온 겁니다. 이 it은 뭐겠습니까? 바로 수원 화성이 되겠죠. 화성은 지어졌어요. 여기 목적이 나옵니다. Protect의 의미를 아시면 목적인 걸 알아요. 왜냐하면 protect는 방어하다, 지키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to protect는 방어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라는 뜻으로서 목적을 나타내죠. 그래서 얘는 무슨 용법? 부사적, 부사적 용법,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하기 위해서 라는 뜻입니다. 뭐뭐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그래서 protect의 의미를 정확히 하셔야 돼요. Protect, protect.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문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because it was built, 수동태가 쓰여져 있는 것은 화성은 사람에 의해서 쌓여졌기 때문에, 지어졌기 때문에 그것은 지어졌어요, 쌓아졌어요. To protect, protect의 의미를 하면 금방 해석되죠. 방어하기 위해서, 지켜지기 위해서. 뭘 지켜요? The people, the people, 사람들을. During wars 나왔는데 during은 뭐뭐 동안입니다. 같은 의미로는 for가 있어요. For. 같은 의미인데 쓰임이 좀 달라요. 어, 그걸 좀 비교해 볼게요. During과, 어, 이거, 이거. During과 for에 대해서 좀, 아, 이거 지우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설명을 해야 되니까 좀 앞으로 넘어와서, 어, during, for, 이것도 반복합니다. 뭐뭐 동안이란 뜻인데요. During, fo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가늠할 수 있는 기간이야. 그래서 for, for two days. 우리 이틀 동안 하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이 아까 나온 것처럼 during war 하면요. War? 무슨 전쟁? 전쟁이 또 언제 일어났는데 우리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모르잖아요. 이틀은 우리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알죠. 왜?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근데 during war는 어떤 war인지, 어, 언제 일어났는지, 기간이 얼마가 됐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특징인 거야. 정확히 알 수 있는, 가늠할 수 있는 기간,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는 기간은 for를 쓰고요. During은 가늠할 수 없는 기간이 나옵니다. Vacation 한번 볼까요? Vacation. Vacation은 for를 쓸까요? During을 쓸까요? During을 씁니다. 방학이 학교마다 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또 미, 우리 또 외국 사람들하고도 다 다르죠. 휴가, 방학. 언제부터 언제까지 알아요? 모르잖아요. 나 방학했어. 그러면 어, 너 며칠부터 며칠까지 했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우리 알려주지 이상은. 알 수 없을 때는 during을 쓴다.
넘어갔습니다. During wars 하면 wars 하니까 전쟁 동안이야. 많은 전쟁이 일어났죠. 그 전쟁 동안 모두 일어난 겁니다. 한 전쟁만을 위한 게 아니라 전쟁들을 다 뭐하기 위해서, 어, 대비하기 위해서 했다. 그래서 사람들을 지키다. 여기선 지키라고 쓰면 되겠네요. 사람들을 지키다 혹은 보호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키다, 보호하다, 방어하다는 뺄게요. 어, 지키다, 보호하다로 하고요. 어, 사람들을 어, 전쟁 동안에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졌어. 여기서 파악해야 될 것은 huge, also, look 형용사, strong. 여기서는 단단한. 그 다음에 어, 수동태로 쓰였고요. protect는 보호하다. to protect는 보호하기 위해서. during은 뒤에 확실하게, 확실한 기간이 안 정해졌을 때. 우리 원대 어떤 언지 몰라요. 언제 일어난지 몰라요. 그때는 during 쓰면 된다. 그러니까 여자가 wow, do you know who built it? 하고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중요한 문장이 있으니까 선생님이 좀 지우고 이거 딱 이거 딱 글자만 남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쫙 됐어요. 그 다음에 좀 지울게요. 이 문장을 살펴보면요. 어, do you know랑 알고 있니? 그 다음에 who built it 하죠. 이렇게. 그래서 두 개 문장이 섞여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do you know? 근데 이 문장이 뭡니까? 뭐뭇을 알고 있니? 뭐뭇을 알고 있니잖아요. 뜻이. 뭐뭐을 뭐가 됩니까? 목적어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니까 누가 그것을 지었는지, 그것은 화성이겠죠. 누가 그것을 지었는지 뭡니까? 목적어로 의문문이 와요. 이렇게 문장과 문장이 섞여 있는 의문문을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고 부르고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뭐가 문제냐? 바로 어순이 문제입니다. 어순. 어순. 어순이라는 것은 단어의 순서입니다. 우선 주어, 동사 이렇게 오죠. 앞에 의문 다시 좀 지울게요. 음. 의문사가 와야 되고요. 원래는 주어, 동사 이렇게 옵니다. 그게 간접 의문이야. 즉 평서문 같이 쓰죠. 평서문처럼 쓰죠. 평서문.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의문사 다음에 선생님 주어 없는데요. 이 who가 누가라는 뜻으로서 가가 붙었죠. 그래서 얘가 주어입니다. 주어 겸 의문사. 그래서 who built it. 그것을 화성이라고 했죠. 화성. 화성을 지었는지 아냐. 그래서 어순이 중요합니다. 간접 의문이고요. who가 주어 겸 의문사. 그래서 who 그다음에 동사가 온다. 그다음에 it이 온다. 됐습니까? 어, 왜 built를 썼냐? 우리 이거 화성은 언제 지어졌습니까? 정조. 정조 때 지어졌어요. 정조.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초등학교 때 지문에 나왔거든요.
정조 때 지어졌기 때문에 과거죠. 그래서 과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build의 과거형 built를 썼다는 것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거는 do you know 다음에 목적어로 의문문이 왔는데 그거를 우리는 간접 의문이라 부르고요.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여기서는 who가 누가라고 하는 주어기 때문에 그냥 뒤에 동사만 붙여서 썼다. Yes, King 정조. 어, 정조라는 사람이 나왔네요. 정조가 king, 정조, king. 정조 왕이 order라는 것은 어, 명령하다, 주문하다 이런 뜻인데요. 누구한테? 정약용한테 명령을 했답니다. 당연히 과거에 했으니까 과거형 쓰겠죠. 뭐하라고 명령했냐? To direct the building process. 어, process는 절차입니다. 혹은 과정입니다. 빌딩은 뭡니까? 그쵸? 건축 과정을, 건축 과정을 뭐한다? direct, 감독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어순이 하나 나오는데요. order, 사람, to direct, 그 다음에 뭐뭐뭐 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어순은 order, 목적어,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나와서 어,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뭐하다, 명령하다. 문제가 나오는 부분은 바로 이 to direct가 나오겠죠. 이 to, 만약에 이거를 direction이라고 써놨, direction 이라고 directing이라고 써놓겠죠. directing 이렇게 써놓으면 맞다 틀리다? 틀리다. order 다음에 사람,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와야지 정답이 된다. 이런 걸 물어본다고요. 그렇죠? 그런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The building process까지 단어까지 외워줄게요. 빌딩은 건축, 건조란 뜻이고요. process는 과정이니까 이거를 동시에서 건축 과정 이렇게 외워놓으시면 한 번에 두 단어를 외우는 과정이겠죠. 됐습니까? You know about 정약용, don't you? 이거 부가 의문문 나오면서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 너 정약용 알지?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I've 이건 뭐였죠? 앞에서 다 배웠던 겁니다. I have 해서 have heard 현재 완료형 똑같은 게 반복됩니다. 뭐한다? 경험을 나타낸다. 나 들어본 적 있어. him은 여기서 정약용이겠죠. 왜냐면 앞에서 정약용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그에 대해서 알아 라고 하니까 그는 정약용이 되겠죠. He was a great scientist. 과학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이 사람을 뭘로 하죠? 실학자라고 외웠죠. 그렇죠? 사실은 이 사람이 쓴 걸 보면 과학자도 맞습니다. 거중기를 발명했고 화성을 건축했어요. 하지만 이 사람도 사회학자예요. 사회학자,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어, 뭐 관리가 어떻게 사람들한테 해야 되고 관리들이 어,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썼고요. 어, 그래서 대단한 학문가죠. 음. In 조선, 조선의 대단한 과학자야. 화성을 건축했으니까 과학자라는 것에 주목을 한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Look at은 보다, look 형용사는 뭐뭐하게 보이다. 여기서는 look strong 해서 단단해 보이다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It은 화성이기 때문에 뭐한다? 바로 수동태로 쓰여서 be built로 쓰였습니다. 지어졌다. To protect는 뭐뭐하기 위해서. 그래서 to protect 뭡니까? people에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라고 해주시면 사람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라고 뭐뭐 위해서 목적격 부사다. 그래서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다. 어, 그 다음에 do you know, do you know가 아니에요. 이거 선생님 까먹었습니다. 어, do you know, do you 맞죠? Do you know 다음에 do you know 다음에 뭐가 온다? 의문문이 오면 얘를 뭐라 부릅니까? 간접 의문이라고 부르죠. 근데 여기서 간접 의문은 의문사, 원래는 주어, 동사, 어순인데 who가 뭐 역할한다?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누가 지었니? 누가 지었니? 라고 물어봤죠. 누가 지었니? 그래서 누가, 누가에 해당하기 때문에 who가 이 누가에 해당하기 때문에 바로 이 주어를 생략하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아까 who built it 이렇게 물어봤었죠. 이렇게. Order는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격보로서 to부정사를 택한다. 그래서 선생님 이것도 다 설명했습니다. order 목적어 to부정사에서 뭐뭐 하도록 지시했다라고 했는데 아까 누구 했죠? order 정약용 to 뭐합니까? 어, 여기서 맞죠? 감독하다. to direct까지 했고요. to direct. 그 다음에 우리 building 뭐, 뭐였습니까? process 해가지고 어, 건축 과정 꼭 배우십시오. 선생님 다 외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다 외우고 가고 선생님도 외우고 가고 있는 겁니다. 수원 화성 was built 수동태로 쓰여서 지어졌다. 맞죠? Protect the people 사람들을 보호하다. Protect 보호하다. 한 번 더 뜻을 보호하다. 지키다. 음, 사람들을 지키다. During wars in 조선 맞는 말이네. 그렇죠? During war. During은 불확실한 시간. 불확실한 시간, 애매한 시간, 모르는 시간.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렇죠?